성형외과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류재현 씨가 거기서 뭔가
아니 보통 이렇게 어떤 때 뭐 코러스 하는 친구들한테 어디서 했니? 수술.
아, 어.
야, 잘 됐다. 너 어디서 했어? 압구정이요. 어디 압구정 어디?
아, 네.
4번 출구요.
네네.
그럼 또 누구한테 물어봐도 너 어디서 했어? 압구정이요. 압구정 어디? 그래. 4번 출구요.
아, 그래서 나온 곡이에요?
네.
네. 그래서 성형.
<laughs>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스칠 때 그 대화를 한다거나 이럴 때 그냥 이렇게 어느 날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얘기가 굉장히 좀 강하게 와닿을 때가 있어요.
네.
그냥 간단하게 뭐 밥 먹었니?
네.
많이들 쓰는 말이잖아요. 근데 맨날 듣는 말인데도 어떤 날 딱 들었는데 밥 먹었니? 잠깐만, 밥 먹었니? 이러면서 막 뭐가 생각이 난다든지.
그러면 가사가 되는 거예요.
그러면 이때 막 그때 막 메모장에다 막 적어놓는 거예요.
네, 네.
그저께만 해도 제가 또 어마어마한 걸 하나 또 캐치했거든요.
뭐야?
그냥 지나가다가 소주 한 병이 있었는데 이제 소주가 꺼내놓은 지가 좀 오래된 거예요.
네. 네.
오래됐더니 아, 이러다가 소주가 식겠다 이러는 거예요. 소주가 식겠다? 어머 어머, 소주가 식겠다?
어.
그걸 이제 글을 또 막 썼죠.
그거 좀 보여주세요.
근데 지금 보니까 좀 유치한데 이게
저는 사실 그날 보여주더라고요. 한 이틀 전이었는데 구린데?
제가 야 이거 어때 이러면서 보여줬거든요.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생각날 때 그냥 막 적어놓는 거니까 뭐 정리를 한 게 아니라 대충 이런
아, 그렇죠.
이제 읊어주세요.
거. 30분째 꺼내놓은 소주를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이런 기분이 들더라. 소주가 식겠다. 그걸 보면서 우리 사이가 생각나더라. 너무 식은 게 아닐까. 같이 마실 땐 달콤했던 게 이젠 혼자 마실라니까 너무 쓸까봐 그냥 식는 것만 보고 있네. 뭐 요런 느낌.
음.
예.
네.
그리고 뭐 이런 거 있죠. 아까 또 말씀드렸던 뭐 밥 먹었니?
네.
근데 이런 거는 이제 그냥 밥 먹었니? 하고 뭐 밥 먹었니? 잘 지내니? 뭐 몸은 괜찮니? 별일 없니? 건강하니? 요즘은 잠 잘 자니? 행복하니? 보고 싶니? 뭐 아프니? 사랑하니? 뭐 이렇게 그냥 막 적어놓는 거예요, 막연하게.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뭔가 정리할 때 이걸 가지고 이제 곡을 만들고.